뭐야?
참돔, 참돔.
참돔이다! 와! 남이 분량만 채워주고 있고 이거 얘 명. 이거 안 떨어져. 뭐야?
어마어마하네요, 진짜. 오, 저 참돔이다.
그냥 감어, 그냥 감어. 어서 풀게 펌핑 하지 마. 아니야, 참돔 온 것 같아, 형님. 우럭, 개우럭 올라오는 건 아니겠죠? 뭐야?
참돔, 참돔.
참돔이다! 와! 참돔이야!
축하해, 구하나!
참돔이야! 야, 인터뷰 따, 인터뷰 따! 이투!
나이스!
참돔!
아, 이 점심 때 오프닝 하는 거 아니야? 이건 뭐, 깨박이야. 가지가지 한다, 진짜.
오늘 처음 입질 받은 거 아니야?
아니, 아까 놀래미 입질 받았는데, 제가 딱 그랬죠.
아까 걔인데?
네, 그러니까.
애들 많어. 원부자의 참돔을 잡아라 하나 둘 셋은 지금 진행되고 있지만, 아, 더히트도 망치고 원부자의 <laughs> 유튜브 영상도 망치고 지금 둘 다 망치고 있어요.
네. 원인이 뭐라고 보십니까?
둘 다 뭉친 게 잘못된 거야. 이투! 타이로 잡은 사람, 지렁이로 잡아야 되는데 맨 생타이로다가 잡은 사람, 그 사람이 일단 일, 첫 번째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지렁이로 잡은 사람, 그 다음이 선장 고기 떠준 사람.
그렇죠. 네. 제일 마음에 안 드는, 네네. 네네네.
이게 이제 세 명은 우리하고는 별로 안 맞는 거지. 왜? 우리가 먼저 잡아야 되고, 나 잡고, 너 잡고, 그 다음에 바로 이제 그러면 이제 이게 풍성한, 어.
그렇죠. 그렇죠. 그럼 뭐든지 그림이 좀 나와주면서, 그리고 나서는 뭐 타이를 잡던 지렁이를 잡던 이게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?
그래서 어종을 광어로 바꿔야 될 것 같아.
광어로요?
어.
그럼 다음에는 더히트를 광어, 대광어 사냥을 한번 가십니까?
어. 그렇지. 요 영상 또 그대로 가는 거야.
아, <laughs>
광어를 <laughs> 잡아라. 하나, 둘, 셋. 이걸로 바로 갈 거니까.
광어를 잡아라.
그렇지, 그렇지. 오늘, 오늘은 일단은 영상 이제 오프닝 했으니까 오늘 잡을 거야. 그래도 어쨌든.
그러면
잡아보자고. 남이 분량만 채워주고 있고, 이거 예병. <laughs> 우리 분량은 어떻게 되는 거냐.
잡은 건 없지만 그래도 김밥 싸우신 일행 형님이, 와, 이 귀한 참돔을, 조황사진 찍기도 아까운 이 참돔을 회를 뜬다고? 와,
그래, 물기가 딱 딱 올려놓으면.
야, 진짜 장난 아니시네. 여러분은 지금 호텔 셰프님이 직접 회를 뜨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
예, 젓가락 있어. 그걸 쭉 앉아, 앉아.
어마어마하네요, 진짜.
히트! 어우, 야. 놀래미 죽인다. 그렇지. 아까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왔어야 돼, 놀래미가. 이거 안 떨어져. 히트!
자, 이번에는 생타이로 지렁이가 떨어졌어. 핑크니까 또 광어가 물어줄지도? 광어가 물었으면 난 더 좋겠다.
아, 여기 꼭 뭐가 나올 것 같은데, 느낌에. 뭐야? 벌써 왔어?
놀래미죠, 네.
야, 지렁이에 여긴 빠르구나.
지렁이 아니에요.
생타이야?
네.
왜 지렁이 안 달았어? 다 떨어졌어요.
확 뒤집어 깔라 그러다 또 두 개 끼가 <laughs> 못 가겠어.
야, 둘이 합방에 달았어, 누가? 생타이라고? 어, 저기도 놀래미 엄청 온다.
지렁이 다 쓰는 동안 하나도 못 낚지 않으셨어요? 작은 거 하나 잡았죠. <laughs>
그러다가 생타이 다니까 미친 듯이 달겨들어.
아니, 그리고 놀래미 같은 딱, 딱 느껴봐도 놀래미 같은 건 일부러 안 올리기도 하긴 했어요.
히트!
어? 에이.
뭔가 꾹꾹 쳐박아갖고.
어, 야, 놀래미 좋다. 야, 그거 잡아갖고 쟤 줘. 쟤 가져가잖아.
누구요?
지훈이 아까 우리 참돔 먹으러.
아, 야, 이거 죄송해서 어떻게 해요? 참돔을 놀래미로 갚아서. <laughs> 예? 자, 물도 죽었고, 그리고 지렁이도 많이 남았고, 예, 타코베이트에 지금 반응이 좀 있어서 어,
옛날에 저기죠. 금강, 금강절미지, 금강절미. 아, 웅천채집은 저긴가 보다. 두 개.
마지막에 아끼지 않고 지렁이를 한번 듬뿍 달아서, 자, 끝나기 전에 사고 칠 수 있을지. 뭐 아니면 도라고 풍성하게 껴놓고 지렁이가 아주 꿈틀꿈틀 대니까 광어라도 좀 가져갔으면 좋겠는데. <laughs>
뭐가? 뭐 이상한 덤불인가? 그렇지? 조개네. 야, 야, 뭐, 야, 나, 나왔어? 네? 옆구리, 놀래미 옆구리라고 알아?
놀, 놀꾸리?
아, 놀래미 좋아 사이즈. 어우.
이 정도면은 제가 먹은 건 갚은 것 같은데. <laughs> 이 정도면은, 예, 그죠? 제가 먹은 건 갚은 것 같아요.